강원도 어느 산골 마을에서 장정 10명이 들어야 할 정제를 혼자 받쳐 든 여자가 있었습니다. 왜소한 몸의 여자가 쓰러지는 정제를 두 손으로 막아선 것을 보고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자 마을은 술렁였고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수군댔습니다. 힘을 숨기며 살아온 이 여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린 야담에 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강원도 깊은 산골에 자리한 어느 외딴 고을에는 사람보다 눈이 더 많이 쌓이는 해가 있었지요. 그해 겨울은 유난히 길고 혹독했습니다. 흉년이 겹쳐 백성들의 삶은 메말라갔고 골목마다 한숨소리가 끊이지 않았지요. 하얗게 눈 덮인 마을은 언뜻 평온해 보였으나 사람들의 눈빛에는 늘 불안과 두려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추위와 굶주림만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마을을 짓누르고 있었지요. 그 고을의 한 기와집에는 윤씨라 불리는 며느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상민 출신으로 시집온 윤씨는 단아한 얼굴에 왜소한 체구를 지녔지요. 그녀는 말이 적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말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하는 편이 옳았지요. 윤씨는 늘 고개를 숙이고 살았습니다. 시어머니의 잔소리에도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에도 대꾸하지 않았지요. 온순하다 못해 기가 죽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윤씨에게는 남 모르는 인내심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도 묵묵히 감당하며 버텼지요. 그것이 살아남는 방법임을 일찍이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말하면 화를 부르고 드러내면 미움을 산다는 것을 뼈저리게 배운 탓이었지요. 윤 씨의 시어머니는 박씨 노파였습니다. 완고하고 미신을 깊이 믿는 분이었지요. 박씨 노파는 며느리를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상민 출신이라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고 무엇보다 말이 없는 것이 못마땅했지요. 며느리 주제에 기운도 없고 쓸모도 없어. 박씨 노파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윤 씨의 남편인 이도령은 병약한 몸이었으나 마음만은 따뜻했지요. 하지만 어머니 앞에서 아내를 감싸지 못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역시 며느리를 얕잡아 보며 수군댔습니다. 보호받지 못하는 윤 씨는 그저 외로울 뿐이었지요. 윤 씨의 하루는 해 뜨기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얼어붙은 우물에서 물을 길어 나르고 장작을 패어 아궁이에 넣었지요. 방앗간 허드레 실도 윤 씨의 몫이었습니다. 힘든 일이었으나 윤 씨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윤 씨는 무거운 물동이를 들 때마다 잠시 숨을 고르곤 했지요. 마치 무언가를 참아내듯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떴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일을 이어갔지요. 밤이면 윤 씨는 자신의 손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굳은 살이 박힌 손이었으나 그 안에는 뭔가 다른 기운이 서려 있는 듯했지요. 윤 씨는 그 손을 꼭 쥐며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조금만 더 숨기자. 조금만 더 참자. 무엇을 숨기는 것일까요? 무엇을 참는 것일까요? 윤 씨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 없었지요. 어느 날 오후 마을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입구에 커다란 정제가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기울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정제는 마을의 상징이자 수호물이었습니다. 그것이 무너진다는 것은 불길한 징조였지요. 저것 좀 보게. 정제가 쓰러지려 하네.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정제 아래에서 놀던 아이가 그대로 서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이의 어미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애야, 어서 피해. 하지만 아이는 겁에 질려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정제가 천천히 기울었습니다. 모두가 얼어붙은 순간이었지요. 그때 한 사람이 앞으로 달려나갔습니다. 바로 윤 씨였습니다. 윤 씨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아이가 죽느냐, 자신의 비밀이 드러나느냐, 선택의 순간이었지요. 윤 씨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정제 앞으로 달려가 두 손을 뻗었습니다. 그리고는 쓰러지려는 정제를 두 손으로 받쳐들었지요. 으, 윤 씨의 입에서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하지만 정제는 멈춰섰습니다. 아니, 윤 씨가 떠받치고 있었지요. 장정 10명이 들어야 할 무게였습니다. 그것을 왜소한 며느리가 혼자 들어 올린 것이었지요. 아이의 어미가 달려와 아이를 끌어냈습니다. 그제야 윤 씨는 정제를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땅이 울렸고 먼지가 피어올랐지요. 마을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모두가 윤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지요. 윤 씨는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습니다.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것이 사람의 힘이겠는가? 마을의 무당 월심이었습니다. 월심은 윤 씨를 유심히 바라보았지요. 그 눈빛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사람의 힘이 아니로구나. 월심의 중얼거림이 사람들의 귀에 스며들었습니다. 순식간에 소문이 퍼져나갔지요. 저 며느리, 뭔가 이상한 기운이 있어. 귀신이 씌인 게 아닐까? 아니면 산신령의 노여움을 받은 것인지도 몰라.
윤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변명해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지요. 사람들은 이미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무서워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었지요. 집으로 돌아온 윤 씨를 기다린 것은 시어머니의 호통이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게냐? 마을에 흉흉한 소문을 퍼뜨리다니. 박씨 노파는 윤 씨를 때리려 들었습니다. 그때 이도령이 어머니를 막아섰지요. 어머니, 윤 씨는 아이를 구한 것입니다. 입 닫혀라. 내가 뭘 안다고. 그날 밤 윤 씨는 혼자 방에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숨기려 했던 것이 드러나고 말았지요. 다음 날부터 마을에는 기묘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저 며느리, 필시 요물이 틀림없어. 그렇지 않고서야 어찌 그런 힘이 나오겠나? 사람들은 윤 씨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물에서 물을 기르려 하면 사람들이 자리를 피했지요. 장터에 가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윤 씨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변명할 수도 없었지요. 진실을 말한다 해도 누가 믿겠습니까? 윤 씨는 침묵으로 버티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의심을 키웠습니다. 사람들은 말이 없는 윤 씨를 더욱 수상쩍게 여겼지요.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게 분명해. 혹시 마을에 흉년이 든 것도 저 며느리 때문 아닐까? 근거 없는 소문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윤 씨는 그저 고개를 숙이고 견딜 뿐이었지요. 그날 밤 이도령이 윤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윤 씨, 당신은 대체 누구요? 윤 씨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산신령의 혈통을 이어받은 후손입니다. 이도령은 숨을 멈췄습니다. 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지요. 옛날 제 할머니께서 산중에서 신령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분의 은혜로 자식을 낳았고 그 피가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지요. 하지만 그 힘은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저주였지요. 윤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어린 시절 저는 힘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들과 놀다가 실수로 나무를 부러뜨리고 돌을 깨뜨렸지요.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괴물이라 불렀지요. 그래서 숨겨온 것이요? 네, 평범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아무도 해치지 않고 살고 싶었지요. 이도령은 윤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이었지만 따뜻했지요. 당신은 괴물이 아니오.
아이를 구한 은인이오. 그날 밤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맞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이도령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겪어온 고통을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지요. 다음 날 아침 이도령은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윤 씨를 내쫓지 말아 주십시오. 무슨 소리냐? 저런 괴이한 며느리를 어찌 두겠느냐? 윤 씨는 괴물이 아닙니다. 다만 남다른 힘을 타고났을 뿐입니다. 박씨 노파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내가 병약한 주제에 아내 편을 들다니. 한심하구나. 어머니, 제가 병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윤 씨는 저를 한 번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병든 남편을 끝까지 돌봐주었지요. 이도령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윤 씨는 저보다 강합니다. 하지만 그 힘을 저를 누르는 데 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를 지키는 데 썼지요. 박씨 노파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며느리가 몰래 무거운 짐을 들어 나르고 아들이 힘들어할 일을 대신해 주던 모습이 떠올랐지요. 그날 밤 이도령은 윤 씨의 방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지요. 윤 씨, 떠나야 한다고 생각하오? 모르겠습니다. 머물면 서방님께 피해가 갈 것 같고 떠나자니 서방님을 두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도령이 윤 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함께 견디어 봅시다. 며칠 후 마을 어귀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지요. 마을 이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정제일 이후로 마을에 흉흉한 기운이 감돕니다. 저 며느리를 그냥 둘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저런 괴이한 계집을 내쫓아야 합니다. 무당 월심도 거들었습니다. 신령님께서 노하셨습니다. 부정한 기운을 가진 자를 몰아내야 합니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인 목소리였지요. 이도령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여러분, 윤 씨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오히려 아이를 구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오히려 의심스럽소. 필시 무슨 꿍꿍이가 있을 것이오. 그때 박씨 노파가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박씨 노파가 며느리를 감쌀 것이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박씨 노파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달랐습니다. 저 며느리를 데려온 것은 저의 실수였습니다. 마을의 평화를 위해 내보내겠습니다. 이도령이 외쳤습니다. 어머니, 하지만 박씨 노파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을의 시선이 두려웠던 것이지요. 그날 밤 윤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이지요. 집조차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윤 씨는 밤중에 홀로 산을 올랐습니다. 마을을 떠나기 전에 답을 찾고 싶었지요. 산 깊은 곳에는 오래된 사찰이 있었습니다. 사찰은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당 벽에는 낡은 벽화가 남아 있었지요. 윤 씨는 촛불을 켜고 벽화를 살폈습니다. 벽화에는 산신령과 여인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한자로 쓰인 글귀가 있었지요. 산의 혈맥은 백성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나 그 힘을 쓰는 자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리라. 사랑하는 이와의 이별, 그것이 운명이로다. 윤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할머니에게서 들은 옛이야기가 떠올랐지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지. 산신령의 은혜를 받은 대가로 후손들은 외로움을 짊어져야 한다고. 윤 씨는 주저앉았습니다. 힘을 쓰면 쓸수록 이도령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었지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참고 숨긴 것이 옳았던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이미 힘을 드러낸 이상 예언은 시작된 것이었지요. 아이를 구한 순간부터 운명은 정해진 것이로구나. 윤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이의 목숨이 더 소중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윤 씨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도망치지 않기로 했지요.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힘은 나를 따라다닐 것이고 언젠가 또 드러날 것이다. 윤 씨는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숨지 말자. 이 힘을 받아들이자. 윤 씨는 뒤뜰로 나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조용히 힘을 시험해 보기로 했지요. 커다란 바위 앞에 섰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두 손을 바위에 댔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힘을 주었지요. 바위가 움직였습니다. 윤 씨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이 힘은 저주가 아니다. 짐이다. 윤 씨는 매일 아침 산에 올라 수련했습니다. 힘을 조절하는 법을 배웠지요. 돌을 들어 올리고 나무를 옮기고 물의 흐름을 바꾸는 연습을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윤 씨는 달라졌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살던 며느리가 아니었지요.
이제는 똑바로 서서 세상을 마주했습니다. 어느 날 밤 무당 월심이 윤 씨를 찾아왔습니다. 며느리, 당신과 할 말이 있소. 월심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평소와 달리 적의가 없었지요. 사실 말하자면 마을의 흉년은 당신 때문이 아니요. 윤 씨는 놀랐습니다. 그럼 무엇 때문입니까? 마을 이장과 유지들이 산신당의 나무를 베어 팔았소. 돈이 필요했던 것이지요. 윤 씨의 눈이 커졌습니다. 산신당의 나무를? 그렇소. 그 나무는 산신령께서 지키시던 신목이었소. 그것을 베어낸 대가로 산이 노한 것이오. 월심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사람들은 진실을 알면 이장과 유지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오. 그래서 그들은 죄를 당신에게 뒤집어 씌우려 한 것이오. 윤 씨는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깨달았지요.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명확하구나. 산의 노여움을 풀어야 한다. 하지만 그러려면 월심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대가가 너무 컸기 때문이지요. 며칠 후 마을에 불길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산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땅이 흔들린다. 산사태의 징조였습니다. 신목을 잃은 산이 무너지려 하는 것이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장과 유지들은 여전히 윤 씨를 탓했습니다. 저 며느리가 산신령을 노하게 한 것이다. 당장 제물로 바쳐야 한다. 그날 밤 폭도들이 윤 씨의 집을 습격했습니다. 이도령이 막아섰지만 역부족이었지요. 혼란 중에 이도령이 쓰러졌습니다. 머리에서 피가 흘렀지요. 서방님. 윤 씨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도령은 의식을 잃었습니다. 윤 씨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터졌습니다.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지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다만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윤 씨를 끌어내려 했지요. 그때 윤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이지요. 힘을 쓰면 예언이 실현된다. 하지만 쓰지 않으면 서방님이 죽는다. 윤 씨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사랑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운명을 받아들일 것인가. 윤 씨는 떨리는 손으로 이도령의 얼굴을 쓰다듬었습니다. 서방님, 용서하세요. 저는 당신보다 더 많은 이들을 택해야 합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윤 씨는 일어섰습니다. 사람들을 바라보았지요. 두려움에 떠는 얼굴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물러나십시오. 제가 산을 막아서겠습니다. 무슨 소리냐? 저는 산신령의 혈통을 이어받은 자입니다. 산의 노여움을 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지요.
윤 씨는 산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멍하니 지켜보았지요. 윤 씨는 각오했습니다. 이 힘을 쓰는 순간 인간으로서의 삶은 끝나는 것을 말이지요. 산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도령과는 영원히 이별해야 하지요. 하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마을을 지키는 것이 윤 씨가 선택한 길이었으니까요. 윤 씨는 산 중턱에 섰습니다. 눈보라가 몰아쳤고 땅이 흔들렸지요. 거대한 바위들이 굴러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윤 씨는 두 팔을 벌렸습니다. 그리고 외쳤지요. 산신령이시여, 저 윤 씨, 당신의 후손이 감히 청하옵니다. 천둥 소리가 울렸습니다. 하늘이 갈라지는 듯했지요. 백성들의 잘못을 용서하소서. 그들은 무지했을 뿐입니다. 윤 씨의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산신령의 피가 깨어난 것이었지요. 윤 씨는 굴러내려오는 바위를 두 손으로 막았습니다. 어마어마한 무게였지만 버텼습니다. 으아! 윤 씨의 비명이 산을 울렸습니다. 뼈가 부서지는 듯한 고통이었지요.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바위가 날아왔습니다. 윤 씨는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피가 흘렀지만 쓰러지지 않았지요. 제발 그만하소서. 그때였습니다. 산 위에서 거대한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산신령이었지요. 산신령은 윤 씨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내가 이토록 고통받는구나. 내 후손이여. 산신령의 목소리가 윤 씨의 마음에 울려 퍼졌습니다. 인간들의 탐욕을 내가 감당해야 하는가. 불쌍한 아이로다. 윤 씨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켜주고 싶을 뿐입니다. 산신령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렇다면 들어주마. 하지만 대가를 치러야 한다. 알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을 포기하고 산으로 돌아와야 한다. 사랑하는 이와도 이별해야 하느니라. 윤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 순간 산사태가 멈췄습니다. 눈보라가 잦아들었지요. 윤 씨의 몸은 빛으로 감싸였고 천천히 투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누군가 무릎을 꿇었고 다른 이들도 따라 꿇었지요. 저분이 우리를 구해 주셨다. 산사태가 멈춘 다음 날 무당 월심이 마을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이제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월심은 이장과 유지들을 가리켰지요. 흉년과 재앙은 윤씨 며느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저 자들이 산신당의 신목을 베어 판 것이 화근이었지요. 사람들은 술렁였습니다. 신목을 베었다고? 그래서 산신령께서 노하신 것이었구나. 이장과 유지들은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사람들의 분노 어린 시선이 그들에게 쏠렸지요. 윤씨 며느리는 산신령의 마지막 혈맥이었습니다. 정제를 들어 올린 것도 산사태를 막은 것도 모두 그 힘 때문이었지요. 월심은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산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목숨을 걸고 마을을 지켜주셨지요. 박씨 노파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노파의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었지요. 내가 며느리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이냐. 박씨 노파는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착한 며느리를 몰라보고 구박하고 심지어 내쫓으려 했구나. 이도령도 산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그는 윤씨가 자신을 위해 희생했다는 것을 알았지요. 윤씨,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렸구나. 마을 사람들은 윤씨가 서 있던 자리에 작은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그 자리에서 감사의 제를 올리기로 했지요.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봄이 찾아왔고 마을에는 다시 생기가 돌았지요. 이장과 유지들은 마을에서 쫓겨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용서하지 않았지요. 새로운 이장이 선출되었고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박씨 노파는 매일 산에 올라가 윤씨를 불렀습니다. 며느리야, 용서하거라. 이 못난 시어미를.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바람이 노파의 뺨을 스치고 지나갈 뿐이었지요. 이도령은 윤씨가 입던 옷을 간직했습니다. 밤마다 그 옷을 꺼내보며 눈물을 흘렸지요. 어느 날 밤 이도령의 꿈에 윤씨가 나타났습니다. 서방님, 슬퍼하지 마세요. 윤씨, 저는 이제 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온하지요. 윤씨는 미소 지었습니다. 서방님께서 행복하시면 저도 행복합니다. 제발 저를 잊고 새로운 삶을 사세요. 그럴 수 없소. 서방님, 윤 씨의 모습이 흐려졌습니다. 이도령이 손을 뻗었지만 잡을 수 없었지요. 안녕히 계세요, 서방님. 언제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이도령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산 위로 달빛이 비치고 있었지요. 이도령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슬프지만 받아들이기로 했지요. 그 후로 세월이 흘렀습니다. 마을에는 매년 눈이 내리는 날이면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윤 씨가 정제를 바쳐 들었던 그 자리에 작은 발자국이 남아있는 것이었지요. 사람들은 그것이 윤 씨의 발자국이라고 믿었습니다. 산에서 내려와 마을을 지켜보고 간 흔적이라고 말이지요. 어린아이들은 그 발자국을 신기해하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이 발자국은 누구 거예요? 옛날 이 마을을 구한 며느리의 발자국이란다. 며느리요? 그렇지. 윤 씨 며느리라고 하셨지. 산신령의 혈통을 이어받은 분이셨단다. 노인들은 아이들에게 윤 씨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세대가 바뀌어도 이야기는 이어졌지요. 이도령은 평생 재혼하지 않았습니다. 윤 씨를 잊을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늙어서도 매일 산을 바라보며 윤 씨를 그리워했습니다. 박씨 노파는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산에 올라가 윤 씨에게 사죄했습니다. 며느리야, 이제 곧 저승으로 갈 것 같구나. 그곳에서 너를 만나면 무릎 꿇고 용서를 빌겠다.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대답하는 것 같았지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힘은 드러내지 않아도 존재한다고 말이지요. 윤 씨는 그 힘을 숨기며 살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 힘으로 많은 이들을 구했습니다. 힘은 축복일 수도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윤 씨는 자신의 행복을 희생하며 다른 이들을 지켰지요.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윤 씨를 며느리라 부릅니다. 그리고 눈 내리는 날이면 정제 앞에 서서 고개 숙여 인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